안녕하십니까, 동원사주입니다. 자, 지지합을 배워보겠습니다. 지지합이요. 자, 우리가 배웠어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율해. 지지죠. 예. 우리가 천간은 갑을병정, 무기, 경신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지지합. 자, 지지합이 뭐냐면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가족관계도 되고요. 또 형제의 울타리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지지의 그 합입니다. 에, 지지가 유정하게 생합이 될 수도 있고요. 무정하게 작용하는 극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자하고요. 이렇게 자하고 이렇게 축하고 만나면 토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토의 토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토의 기운을 발생시킨다. 토의 기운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인의 합이 있죠. 자, 호랑이하고요. 이렇게요. 돼지하고 만나면 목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임인일주고 어떤 사람이 뭐 지지에다가 뭐 계해일주다, 뭐 정해일주다 이렇게 이렇게 놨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만나서 목을 만들어낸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또 자기 사주에서 인과 해를 갖고 있으면 합을 해서 뭐를 만들어낸다고요? 목이라는 기운을 만들어낸다, 생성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묘술합이요. 아, 토끼하고 이렇게요. 개하고 만나면 합을 해서 뭐를 만들어내냐면 화를 만들어냅니다. 화. 화를 만들어낸다. 자, 그 다음에 진유합이요. 이렇게 용하고요. 이렇게요. 닭하고 만나면 진유합해서 뭐를 만들냐면 금기운을 만들어냅니다. 금. 칼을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신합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사신합은 여기다 쓰겠습니다. 자, 사 플러스 이렇게 사신 에, 합은 뭐를 만들어내냐면은 이게 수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뱀하고 뱀하고 원숭이하고 만나면 에, 수를 만들어내는데 이 사람들은 좀 특징이 있어요. 세 가지 특징. 첫 번째, 에, 남의 소개로 A와 B가 만났다고 가정을 해봐요. 이렇게 A와 B가 만났는데 첫 대면에 굉장히 오래 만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오랫동안 만난 것처럼, 오랫동안 관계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두 번째, 자, 이 사람들이 만약에 동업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오천만 원씩 내서 사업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그 사업 투자를 해서 이익이 천만 원 났다고 가정했을 때 오백만 원씩 논아 가지면 되는데, 이익 분배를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게 한 사람이 B가 더 갖는다고 누가요? 이게 이 사람이 의심하게 됩니다. 아니면 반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예, 싸움, 분쟁, 그죠? 분쟁이 일어납니다. 분쟁, 분쟁, 다툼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다툼. 예, 이렇게 분쟁하고 싸우고 다툼이 일어나는 그 거기로 가다가 결국 세 번째는 법적이다. 이렇게요. 법적, 법적 싸움으로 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동업관계를 그 그만둘 때 법적인 관계로 가서 해결하자면 이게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들은 원수가 됩니다. 예. 다시는 보지 않습니다. 자, 인해합도요. 이 인해합도 호랑이하고 이 돼지가 만나서 목을 만들어내는데, 첫 번째 이 사람들은 뭐라면 선, 선이요. 선 합을 합니다. 이렇게 선합하고요. 후, 그 후에는요. 이렇게 그 후에는 별한다. 이렇게 해요. 그 후에는 별한다. 그러니까 선합한 후에 별한다, 헤어진다, 떨어진다, 멀어진다, 이런 게 인해합의 특징입니다. 에, 자, 그 다음에는 오미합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오미합이요. 오미합은 그냥 어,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다 그래서 그냥 무해무독하다 그럽니다. 무해, 무독, 이렇게 무해, 무해무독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